생겼다. 친일 남자비들이 나라 팔아먹고 있다. 검사 법사 여사가 나라 말아먹고 있다.
네, 이곳은 여의도 그 윤석열 탄핵 관련 집회가 있습니다. 경기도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신논현역에서 경찰 안에서 저는 이제 삥 둘러서 3호선, 6호선, 5호선을 거쳐가지고 <laughs> 여의도에 도착을 했는데요. 예, 계속 밀려 들어옵니다. 3시부터 아마 집회를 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는 좀 늦었고, 예, 사람들이 끊임없이 계속 이렇게 뒤에 보면 많이 있잖아요. 계속 이렇게
구호 외쳐보겠습니다. 내란수계
예, 윤석열은 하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탄핵하라! 윤석열을 탄핵하라! 이번에는 체포하라로 외쳐보겠습니다. 윤석열을 체포하라! 윤석열을 체포하라! 윤석열을 체포하라!
네, 아까 거기는 촛불행동이라는 단체에서 하던 집회 현장이고요. <laughs> 여기 좀 벗어나니까 더 많은 시민들이, 국민들이 나와서 윤석열을 탄핵하자는 마음을 보태고 있습니다. 특징은 이렇게 깃발별로 해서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개별적으로 연인과 아이들 손을 잡고 참석하는 게 참 인상 깊습니다. 네. 네, 쭉 여의도 의사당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직 집회 본 행렬이 아니고요. 여기는 <laughs> 인도인데 <laughs> 인도 도로 구분이 없습니다. 네, 끊고 다시 이어가겠습니다.